중간에 내가 좀 괜찮아진 것 같다라고 해서 간헐적으로 복용을 중지하시게 되면 내성을 유발할 가능성도 있고요. 남은 팍스로비드를 다른 사람에게 양도하거나 하는 행위는 상당히 위험하다. 그분이 어떠한 기저질환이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.
또 일부 진통제와
오늘은 곰돌이 캔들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어 볼게요. 이거 먼저 부어줄게요. 열로 데펴주고 안녕. 안녕. 현재 새로 신상 캔들로 곰이랑 과일 있고요. 과일은 어, 레몬이랑 라임 두 개 할 것 같고, 곰은 지금 리본으로 마무리를 지을지 택을 지금 주문해 놓은 상태고, 이 택이 오면은 한번 달아보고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전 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호랑이 티라이트 캔들을 제가 출시해서 판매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이게 인기가 많은 거에 비해서 자꾸 배송 오류가 나는 거예요. 이게 이건데 이 아크릴 물감으로 칠한, 칠한 게 포장지에 묻어나오고 귀가 깨져서 나오, 도착하고 이런 안 좋은 후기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판매 중지된 상태고 어, 포장에 대해서 다시 연구를 하고 판매를 시작할 계획입니다. 어, 레몬, 어, 라임. 이것도 리본을 달지 택 달지 고민 중이에요. 한라봉은 생각보다 크기가 너무 작아가지고 너무 아쉬워서 판매를 할지 안 할지 고민 중이에요. 일단 그렇습니다.